자, 2026년 시장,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지금부터 전문가들의 분석을 통해 미래의 기회와 리스크를 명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다가올 2년을 지배할 거대한 흐름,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자, 이번 분석은 아주 핵심적인 질문 하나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과연 2020년 우리 경제와 시장의 모습을 결정짓게 될 가장 중요한 요인, 그게 대체 뭘까요? 2026년의 핵심은요, 바로 이 두 개의 거대한 힘이 꽝 하고 부딪히는 데 있어요. 한쪽에서는 AI가 기대를 넘어서 실제 수익을 만들어내는 거대한 기회가, 다른 한쪽에서는 세계가 점점 분열되는 지정학적 리스크가 팽팽하게 맞서고 있다는 거죠. 전문가들은 바로 이 시점을 변곡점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더 이상 막연한 기대감, 이거 잘 될 거야 하는 그런 하이프가 아니고요. 진짜 숫자로, 실적으로 증명하는 기업만이 살아남는, 뭐랄까 진짜 실적 장세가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2026년이 왜 이렇게 중요한 글로벌 변곡점이라고 불리는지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선 시장 전체를 움직이는 거시경제 환경부터 들여다보죠. 지금 상황이 마치 거대한 줄다리기처럼 서로 다른 힘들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거든요. 지금 글로벌 경제의 가장 큰 특징을 딱 하나만 꼽으라면 바로 이 K자형 회복입니다. 이게 말 그대로 어떤 나라는 K자 모양처럼 위로 쫙 올라가는데 다른 나라는 반대로 아래로 푹 꺼지는 그런 극심한 양극화 현상을 말하는 거죠. 이 K자형 회복, 그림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자, 인도는 젊은 인구랑 제조업을 바탕으로 무려 7%가 넘는 정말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죠. 미국도 기술 혁신을 등에 업고 2.5%라는 아주 견조한 성장을 이어가고요. 근데 반면에 유로존은 1%대 초반에 머무르면서 성장 동력이 완전히 갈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물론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바로 인플레이션이 서서히 둔화되는 이른바 디스인플레이션 추세인데요. 2026년 글로벌 인플레이션은 3.7% 정도로 안정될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아시죠? 이 과정이 모든 나라에서 똑같이 순탄하게 진행되지는 않을 거라는 점, 이게 또 하나의 변수입니다.
자, 그럼 이런 커다란 거시적인 흐름 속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산업이 성장을 이끌게 될까요? 이제부터는 미래를 형성할 네 가지 강력한 메가 트렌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2026년을 이끌 네 개의 엔진, 바로 이겁니다. 첫째, 모든 기기로 퍼져나가는 AI. 둘째, 이 AI가 촉발한 반도체 슈퍼사이클. 셋째, 늘어난 전력 수요를 감당해야 할 전력망 현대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정학적인 변화 속에서 다시 부활하는 바이오 위탁 개발 생산, CDMO죠. 바로 이 네 가지가 미래의 돈을 만들어내는 핵심 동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트렌드들은요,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서로 톱니바퀴처럼 아주 긴밀하게 맞물려 돌아가요. 한번 보세요.
AI가 이제 데이터 센터를 넘어서 우리 손에 들린 스마트폰 같은 개인 기기로 확장되잖아요. 그럼 당연히 고성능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폭발하겠죠. 그리고 이 AI와 전기차는 전기를 어마어마하게 먹습니다. 그러니까 에너지 저장 장치, ESS 시장이 클 수밖에 없고요. 마지막으로 미국과 중국 갈등으로 글로벌 공급망이 재편되면서 한국의 바이오 위탁 생산 기업들이 엄청난 기회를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 보세요. 모든 게 다 연결된 하나의 거대한 흐름이.
자, 그럼 이 거대한 트렌드를 앞에서 이끌어갈 구체적인 선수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이제 초점을 더 좁혀서요. 우리가 주목해야 할 10개의 핵심 기업들을 만나보겠습니다.
특히 AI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는요, 정말 세기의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HBM 시장의 압도적인 선두주자 SK 하이닉스, 그리고 그 뒤를 맹렬하게 추격하는 도전자 삼성전자. 이 두 거인의 전쟁이 2020년 시장의 향방을 가를 겁니다.
2026년을 이끌 10개의 챔피언 기업들입니다. 자, 반도체 분야에선 역시 SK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그리고 AI 하드웨어의 절대 강자 엔비디아가 선두에 있죠. 에너지 전환은 LG 에너지 솔루션이, 바이오 분야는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주도하고요. 모빌리티 쪽에서는 현대차와 테슬라, 그리고 AI 서비스와 기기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알파벳이 시장을 이끌어갈 겁니다. 각 기업이 어떤 메가트렌드의 파도를 타고 성장할지 그림이 명확하게 그려지시죠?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위력이 대체 어느 정도냐고요? 이 숫자 하나면 모든 게 설명됩니다. SK 하이닉스의 2026년 예상 영업이익 무려 1000조 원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이전 최고 기록의 5배를 훌쩍 뛰어넘는 그야말로 상상조차 하기 힘든 엄청난 규모인 거죠.
LG 에너지 솔루션의 전략도 정말 흥미롭습니다. 요즘 전기차 시장에 좀 주춤하잖아요. 그 돌파구를 바로 에너지 저장 장치 ESS에서 찾은 거예요. 성장률 보세요. 무려 566%. 정말 경이로운 수치죠. 이제 ESS는 회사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수입원으로 완전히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분석을 종합해서 우리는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이 분석이 제시하는 핵심적인 투자 철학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핵심 전략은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메모리 슈퍼사이클의 승장인 반도체 비중을 확실히 늘려야 합니다. 둘째, 배터리 분야는 무작정 담기보다는 ESS 사업에서 진짜 성과를 내는 기업에 집중하는 게 좋고요. 셋째, 빅테크는 한쪽에 쏠리지 않게 하드웨어의 엔비디아와 소프트웨어의 마이크로소프트를 함께 담는 이른바 바벨 전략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이오와 자동차 대표 기업들로 포트폴리오에 안정성을 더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분석의 가장 핵심적인 결론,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바로 이겁니다. 2026년은 더 이상 꿈이나 기대가 아니라 숫자가 모든 것을 증명하는 해가 될 거라는 거죠.
거대한 트렌드를 실제 돈으로 만들어내는 진짜 빼기 기업, 즉 승자에게 모든 것이 쏠리는 시장이 될 테니 바로 그 승자에게 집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하지만 진짜 질문은 이제부터 시작이죠. AI와 에너지 전환이라는 이 거대한 파도 속에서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거인들 중 과연 누가 미래의 진정한 승자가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